그거를 이제 좀 전문가들은 크리스탈볼 이펙트라고 수정구 효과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우리 운명을 보는 수정구가 있다고 보시면 1914년에 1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오스트리아나 뭐 이런 러시아나 이런 사람들이 1918년에 그 왕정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는 걸 봤다면, 결과가 그렇다는 걸 봤다면 전쟁을 하겠냐는 얘기죠.
네.
교통사고가 날 걸 봤다면 운전대를 잡았겠냐는 얘기인데, 그러니까 핵무기로 일본이 그렇게 참혹하게 망하는 걸 45년에 본 상태로 우리가 핵무기를 각각 보유하면서 지나가고 있는 것 자체가 이거 잘못 쓰면 이거 너 죽고 나 죽고 다 끝난다 이거. 그러니까 오히려 전쟁을 억눌러주는 효과를 갖게 된다는 거죠, 이게.
억누르는 핵의 이면을 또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.
그렇죠.
전쟁도 하지만 또 전쟁을 누를 수 있는 하나의 이면성을 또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전쟁을 억제하면서도 또 이것 때문에 뇌관이 터질 수도 있다는 건데, 그래서 생전에 이제 김일성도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남침용 땅굴 하나가 뭐 핵무기 10개보다 낫다고 얘기하면서, 그러니까 왜냐하면 핵무기는 위협용이라는 거야. 겁만 주는 거고 실질적으로 타격하는 건 땅굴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, 그러니까 그 겁주기 위해서 지니고 있는. 그래서 사실 병법에서 결론은 싸우기 전에 그냥 제압하는 게 가장 궁극의 병법이라고 얘기하는데, 핵무기를 보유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이거죠.
네. 핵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들이 상당히 많이 있지 않나요? 근데 이렇게 전 세계에 있는 이 핵이 모두 터지면 <laughs> 지구가 몇 번 무너지고도 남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. 그만큼 이 핵이 위험한 무기라는 거잖아요.
그와 관련해서 상제님의 가장 중요한 성구 말씀이 있습니다. 상제님께서는 그 2편 17장을 보시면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아 하늘과 땅의 전란이 그칠 수 없었나니 그리하여 천하를 원한으로 가득 채움으로 이제 이 상극의 운을 끝맺으려 함에 큰 화액이 함께 일어나서 인간 세상이 멸망당하게 되었느니라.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리느니라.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아, 우주가 무너져 내린다. 상극의 원한의 그 무지막지함을 느끼는데 그 화액을 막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맞불 작전으로 산불을 막기 위해서 큰 화액인 핵무기는 묻어버리고 작은 화로서 이제 3차에 걸쳐서 소소한 전쟁들이 터지는데, 지금 우리는 뭐 협정 얘기하셨지만 축구로 치면 전반전 끝내고 지금 하프타임인데 아, 후반전 안 할 거냐의 문제에 있는 거예요.
이게 크게 터지면 화가 큰데 이거를 그 큰 화 기운을 쪽쪽 좀 빼는 거죠.
축구가 그렇죠.
쉽게 얘기하면.
그렇죠. 예, 예.
아, 네네.
그러니까 무형적인 화라고 하면은 선천의 상극의 운인 것이고, 그 다음에 유형적인 그런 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살상무기, 지금 말하고 있는 핵무기 같은 것이 유형적인 화인 것이죠. 그거를 상제님께서 묻어버리시는 어떤 큰 프로젝트를 짜고 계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그 핵을 묻는 것을 이제 우리는 우리 증산도 용어에서는 상제님 말씀으로는 화둔도수라고 하잖아요.
예.
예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이제 뭐 우리 한민족 가운데 전쟁을 원하는 사람, 또 세계 어느 누구도 이 남북 전쟁이 일어나기를 바라거나 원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. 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통해서 무수한 사람들이 죽고 또 그 경제랄지 또 어떤 우리의 갖고 있는 일터들이 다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원치 않는 것인데요.
그렇죠.
그래서 이 무형적인 이 선천의 상극의 운과 유형적인 이런 화둔도수, 아니 저 핵무기랄지 또는 이제 살상 무기들을 이 묻는 그런 자체를 상제님께서는 화둔도수로 이렇게 보신 겁니다.
그럼 쉽게 얘기하면 화둔도수라는 것은 이 세계 이 지구촌이 크게 일어날 수 있는 이 핵전쟁으로 일어날 수 있는 큰 이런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, 불기운을 묻는 그런 이제 공사가 화둔도수라는 말씀이죠.
불기운을 묻는 거죠.
네, 지금 북한의 그 비핵화를 둘러싼 일련의 사건들이 그 회담들이 상제님의 화둔도수가 이렇게 실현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소사님, 미국과 러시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협정을 맺고 했잖아요.
그렇죠. 이제 1980년대 이제 레이건과 그 고르바초프가 이제 그 제로 옵션이라는 것을 논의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그 제로 옵션을 통해서 수십 년 동안 이 핵 감축 협정을 이렇게 맺었는데요. 그 과정 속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진통은 있었지만 이제 육자회담, 이 북한 핵 무기를 중심으로 한 이 육자회담을 통해서 이제 진정한 이제 북한 핵 무기를 폐기하는 것을 위해서 이제 세계 강대국들은 노력해 온 것이죠.
부장님, 얼마 전까지만 해도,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 불바다 불바다 했었는데요. 이렇게 급작스럽게 비핵화 하니까 참 이것도 상제님이 화둔 공사의 그 도수가 아닌가 싶어요.
저도 이제 그런 화둔을 말씀하실 때 떠오르는 게 우리가 MT 가서 캠프파이어 하고 흙으로 이제 불씨를 좀 덮죠.
덥죠.
근데 덮었어도 안에는 이제 불씨는 남아 있어서 얘네들이 뭐 가끔 튀기도 하고 하는 건데 지금 그래서 94년도 비핵화 뭐 문제와 관련해서 94년도에 IAEA 탈퇴하고 그때 막 진짜 전쟁 날 줄 알고 사재기하고 하셨던 기억이 있을 텐데 그러면서 긴장도 한번 하게 하고 그러면서 지금은 또 이완도 시키고 그것도 음양으로 지금 불 묻는 과정도 이렇게 좀 완급 조절이 되고 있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.
상제님의 화둔도수에 따라서 핵전쟁은 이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제 얘기도 있는데요. 그 부분은 어떻게?
그러니까 그 영화 제목 있죠, 소설이기도 하고 무기여 잘 있거라 뭐 있는데 핵무기여 잘 있거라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우주의 여름에서 가로 넘어가는 사건은 이제 법칙적으로 화극금의 상극 끊어진 다리를 이제 화생토 토생금으로 이어주시는 건데 불기운이 이제 사고를 치는 거죠. 문명을 일으켜준 불인데 그게 집도 태워 먹을 수 있고 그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 원한의 살기, 무형의 어떤 에너지, 증오의 에너지이기도 하고 유형의 무기이기도 한데 무기 중에 가장 무서운 핵무기는 이 우주를 무너뜨리고 완전히 소멸시킬 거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님이 토의 자리에 계신 하나님이 그거를 상생으로 돌리게끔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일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천지공사의 어떤 중요 골자기도 합니다.